어디가 족발이 그렇게 무한리필을 한다고?
동아대 근처거든. 부산. 여기 족발이 세상에 무한리필을 하는 데가 있다 해서.
족발이?
예. 족발 좋아하잖아요.
족발이 무한리필이라.
족발 도대체 어디? 족발 비싸거든. 무한리필을 한다. 혹시 돼지발 아니고 다른 말일까?
할머니는 족발 물 수 있어요.
족발만 뭐 다른 건 없는가?
족발밖에 없을 건데 한번 가봅시다. 일단 뭐 국수라도 있는가. 이게 무한리필인데 1인당 10,000원이야. 초등학생은 5,000원. 너무 저렴하다.
할머니 족발 안 좋아하세요?
안 먹어봐서 몰라요.
이빨이 안 좋아가 족발 안 먹어봤네. 이게 엄마 부드러워 보인다.
이건 이름이 뭐야?
이거는 부타동이라는 건데 엄마 족발 덮밥이란다.
족발덮밥. 오, 할머니 이거 드실 수 있겠는데 이건 이름 뭐야?
요거는 물회 족발.
이것도 드실 수 있겠는데?
이건 냉채 족발.
이건 또 순대가?
순대.
이것도 할머니 드실 수 있겠는데?
순대도 먹을 수 있죠.
이건 뭐야?
이거는 있잖아, 진짜 나 생전 처음 봤는데 족발 초밥.
요건 뭐야?
이거는 내추럴 족발. 이거는 내 혼자 먹는 불족발.
매운 거라서.
응.
이것은 튀김 족발.
오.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지 다 기본. 근데 이거를 무한으로 준대요.
오.
와.
무한으로 야채, 쌈장까지 있네. 할머니 이런 건 다 드실 수 있겠는데?
먹어보자 한번.
자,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맛있어. 설명하기 오미한데 진짜 맛있다.
그냥 돼지고기 조금 남았을 때 비벼 먹는 그런 느낌이네, 그런 느낌. 맛있네.
찍어 먹어봐야 돼.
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괜찮아.
오, 괜찮아요? 나 한번 볼까?
먹어.
자, 찍어서.
응.
맛있어.
올린 건 돼지고기인데 굉장히 부드럽다. 초밥처럼 입에 싹 녹는데. 오, 신기하네. 돼지를 가지고 어떻게 초밥을 만들어?
자, 비빌게요.
뭐야, 알이야?
이거는 물회 족발. 물회 같은.
할머니 저거 한번 드셔보지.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엄마.
어머니가 한번 드셔보십시오.
응.
부드럽고 시원하게 맛있고.
오. 물회에 족발이 들어가 있네, 그냥.
물회라 신기하네. 너무 맛있어서 좀 더 먹고. 이거 맛있다.
앞으로 물에 먹을래, 족발 물에 먹을래 하면 난 족발 물에다. 이거 영상 찍 끝나고 나면은 이쪽 더 달라 할 거다.
나도.
해파리 냉채 맛 나는데?
진짜 맛있어.
엄청 맛있다, 이거. 희한하네. 나 이거 촬영 끝나고 이것도 더 달라 할 거다.
그죠? 나 이제 오리지널 내추럴 수육.
아, 메인.
그냥 드시세요. 괜찮아요.
아, 엄마 먹을 수 있어.
그냥 녹는다. 씹을 게 없다. 그냥 입에 딱 들어갔는데 족발이 녹아버려. 빙수인 줄.
좀 더 부드러워.
맞지?
그죠, 엄마?
전부 다 부드럽지?
할머니 같이 오실 때 족발 못 드실 것 같아서 좀 마음이 좀 안 좋았는데 지금 이거 먹어보니까 할머니 이거 한 접시 혼자 드시겠다. 너무 잘 오셨다. 맞죠, 엄마? 엄마 많이 먹어. 이거 하나 떡 올리가 된장 한 사발이 딱 넣고 무 쫙 올리고 마늘 하나 딱 올리가 싸갖고 고마 이게 입으로 별미다.
족발튀김. 튀김이라 해가지고 오징어 튀김처럼 딱딱할 줄 알았는데 부들부들한 연어 같은 느낌에 희한하게 맛있네. 와, 뭐라 표현을 못하겠네. 처음 먹는 거라서. 이게 뭐라고?
불족발.
불족발 그렇게 맵지 않고 엄청 맛있는데.
맛있어.
이것도 맛있는데 이것도 한번 좀 드리고 싶은데.
우리 이거 하나만 더 하고 이거 냉채하고
이거 한 개 하고요. 냉채하고 막
먹어봐. 먹어볼까요? 나 이거 뭐 이렇게 생겨갖고 간이 제대로 안 돼 있는 줄 알았는데 억수 맛있네.
냉면 전문집에 비빔냉면 맛인데.
맞아. 건배.
클리어. 아.
진짜 잘 먹었어요. <laughs> 족발 무한리필이라 해가지고 족발 두꺼운 거 줄 줄 알았는데 뼈도 없고 정말 보들보들하게 맛있네.
맞지?
어,
나는 족발 왜 이렇게 그냥 족발만 주잖아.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런 줄 알았더니 뭐 메뉴가 그 안에서도 8가지나 있어.
맞아, 맞아.
진짜 맛있었어.
와, 다 맛있어서 그러고.
완전.
진짜 8가지 음식이 다 간을 잘 맞춰갖고 잘 먹게, 진짜 잘 먹게 만들어놨어.
어, 어, 어.
보들보들하게. 응. 난 진짜 잘 먹어서 딸 댕기다가 오늘. <laughs>
살찌게 생겼네. 사랑해!
사랑해, 빠이.
빠이!
오, 잘 먹었어. 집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제?
네, 집으로 갑시다.
집에 가면 커피 주나?
당연하지요.
비싼 족발 먹었으니 커피는 집에서.
오케이.
할머니 식사 중에.
대장이 오늘 그거 이제 갖다 주는 것 같다.
아, 문어?
응, 그러니까 할머니들이 이 비싼 걸 갖다가 준다고 그냥.
그럼 나 이제 동네 이장하는 거야.
<laughs> 응.
오, 큰 그림. 빅픽처 좋았어.